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나 얘 때문에 너무 웃겨가지고 지나가다가 꼭 그래야만 하겠니? 돼지야? 여러분 이제 여기 베란다 여기 락스 칠하고 다 청소하고 이제 애들로 다 해놨는데요. 저기 하마가 누워있네. 진짜 귀엽다 쟤. 근데 여러분 집이 지금 저희가 이사 때문에 계속 정리하고 버리고 정리하고 버리는데 이건 다혜가 한 거예요. 다혜. 지금 강태도 지금 정리하고 있거든요. 다 소독하고. 그리고 답이 여전히 얼굴을 아직 못했어요. 너무 바빠서. 엄마가 금방 해줄게 너 얼굴. 강태 나 이번에 다비반이 이쁘게 미용해보게. 아, 우리 다혜 동생 이름 받자.
맞아. 여러분 이제 다시 왔습니다. 이름의 차가.
자, 다시 왔습니다. 이제 이름 받는 시기가 다시 왔습니다. 우리가 계획하는 건 다자 돌림 아니면 해자 돌림. 오래 살으라고 오래. 해자 돌림으로 하면은 순애 어때? 순애? <laughs> 순하라고 순애. 아니면 좋아. 이 좋아. 좋으라고.
나 이 담이 있어.
강태는 다미. 저는 다짐이도 좋거든요. 이 다짐.
좀 싫어요, 이야기.
자꾸 싫대. 둘째 지분이 너가 몇 프로나 될 것 같아? 이강태는 둘째 갖는 걸 몰랐어요. 전혀 몰랐어요. 그리고 이다희 씨, 손 빨지 마세요. 그 사이에 병원 갔다 왔고요. 초음파를 봤는데 이다희랑 똑같이 생긴 것 같아. 네,
앵도 아이가 앵도.
여러분 제가 아까부터 계속 식은땀이 났거든요. 난 애가 나올 줄 알고 걱정돼서 병원에 갔다 왔는데 일주일 안에 나올 일이 좀 없을 것 같다고 하셨고, 이 식은땀이 지금 화나서 나는 것 같아.
나야.
강태 얼굴 마주치고 이렇게 대화하니까 자꾸 속에서 열이 끓어.
나가 있을까? 나가 있을까?
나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영혼이 가는 거지. 난 내일이고 당장이고 나올까 봐 걱정했는데 이 밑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거시기 뼈라고 하죠. 그 소중이 뼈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임신 안 한 분들은 모른다 이거를. 소중이 뼈가 있는지 없는지. 나도 임신해보고 아 여기도 뼈가 있구나 이런 느낌을 처음 받아봤어요. 근데 거기에 애가 낀 느낌이야. 그러니까 골반에 낀 느낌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게 첫째 때 자궁이 이미 커졌던 거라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래 좀 쉽게. 그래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대요.
아, 그래서 그러구나. 엄마들이 그러잖아. 첫째 낳으면 둘째, 셋째는 순조롭게 좀 낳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고.
근데 순조로워 봤자 짧고 굵은 거래. 이강태 나 진짜 이번에 애 낳으러 갈 때 이강태 데리고 갈 거야.
둘째는 더 짧겠지?
아, 제발 짧았으면 좋겠어. 근데 안 짧은 경우도 있대.
그러면 나는 또 이제 낳을 때쯤 올게.
네가 한번 그래봐. 나 지금 벌써부터 화나. 그러니까 왜냐면 출산할 때는 온갖 그 열받음이 남편한테 다 가도 되거든요.
아, 여러분, 아니, 첫째 낳았을 때 그거 다시 돌려보세요. 돌려보면 괜찮아 이 한마디 했다가 눈빛이 저를 그냥 죽일 기세였거든요.
<laughs> 맞아. 나 진짜 눈에서 칼 나오는 줄 알았어.
아니 근데 웃기잖아요. 옆에 있어도 막 눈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과하게 말 눈을 딱 부라리고, 근데 옆에 없어도 눈을 부라리고 있어도 부라리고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진짜.
맞아, 맞아. 응, 지금 화나요. 근데 이거 다 느낄걸? 근데 진짜 솔직히 말해서 나는 막 그 다정하신 분들도 있겠지. 행복하고 그 출산 과정이.
자연출산을 한다길래 일단 다 참았어요. 그러니까 출산하는 유튜버 영상이 많더라고요. 되게 힘들어 하시면서 남편한테 짜증 한번 안 내고 그냥 남편이 힘내 옆에서 마사지 해주고 저도 똑같이 테라에 힘내 이랬는데 눈을 이랬다니까요.
네.
주인통 아니.
난 될 뻔했잖아. 그건 나도 몰랐지.
아 근데 저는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진짜 한 번만 들어주세요. 테라 둘째 출산이랑 제 이삿날이 겹쳐요. 어떻게 보면.
<laughs> 네 혼자 이사 가세요?
그걸 겹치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응.
저는 출산 옆에 있어요. 당연히 있어주고 싶은데 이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고민이다 보니 테라는 이거 이해해 줄 거야 만약에 그러면?
근데 입주 옆에 두고 있는 거 너무 웃겨. 아, 그건 그때 가서 할게.
예.
왜냐면 지금 내가 애기 출산일이 가까워지긴 했나 봐. 진짜 호르몬 변화 때문에 강태 얼굴 봐도 살짝 화가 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리 대화 제일 중요한 거. 출산했을 때
출산했을 때 왜? 했을 때 왜? 했을 때 왜?
너 왜 벌써부터 조금 공격적이냐?
아,
얘네가 출산했을 때 제가 이제 그때는 처음에 다에 낳았을 때는 동물들이 워낙 많아서 내가 집 비우는 걸 싫어해서 자연주의 한 것도 있거든? 그리고 동물들한테 혼란 주기 싫어가지고 집에서 낳은 것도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어쨌든 병원에 가잖아요, 제가. 근데 못해도 2박 3일 입원이더라고. 2박 3일 입원하고 혹시 더 입원을 해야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제 다비바니를 엄마한테 맡길까 싶어가지고. 아, 자꾸 맡기지 말라 그래, 이강태가. 친하지도 않으면서.
아니, 무슨 소리야. 내가 내 새끼를 데리고 집에 있겠다는데 뭐가 소리야.
누가 누구 새끼야. 고양이들은 오케이. 고양이 데리고 있고 싶으면 있어. 고양이들은 왜냐면 지금 강태한테 가잖아요. 근데 강아지들은 제 옆에만 딱 붙어 있어, 이렇게. 그리고 친하지 않아, 강태랑. 그래서 이제 제가 저희 강아지들이 제가 출산을 하면 지금 우리 환경이 혼란스러우니까 이사도 해야 되고 살던 친구들이 많이 떠났고 해가지고 나는 이 남은 강아지 친구들이 조금 더 감정적이에요.
맞아 맞아.
얘네들이. 그래서 이제 얘네들한테 스트레스 주고 싶지 않은 거야. 그래서 엄마네 집에 맡기려고 했는데 이강태가 죽어도 싫다는 거야.
근데 그것도 있어.
뭐?
야, 얘네들 그 어머니 집에 있으면 똥오줌 또 오줌 어머니도 힘드시지. 너만 하루 종일 기다리고 있는 것보다 나랑 있는 게 훨씬 낫지. 어머니도 밖에 출근하시면 집에 둘 다 있어야 되는데 괜찮아?
아니 근데 강태야, 너는 왜 다비바니를 자꾸 같이 있고 싶어해?
아니 여러분, 테라가 자꾸 프레임을 막 좀 씌우는 게 뭐냐면 강아지한테 정이 없는 줄 알아요. 근데 절대 아니거든요. 제가 다이바니한테 화내는 게 좀 있어요. 왜냐면 그건 오줌을 못 가렸을 때만. 똥은 괜찮아. 테라는 제가 이제 강아지한테 화내는 거 보고 이제 주인 자격이 없다는 소리예요.
아, 웃기지 마. 무슨 똥오줌을 못 가리는 강아지면은 교육을 받아서 하는 건데 그것 때문에 너가 화낸다고.
근데 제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강아지한테 화도 많이 내다 보니까 이걸 보기 싫은 거예요. 근데 이것도 있어요, 여러분. 다혜가 막 나가기 때문에 높은 가드가 설치돼 있어요. 아무도 못 나가게. 내려야지만 사람이 나갈 수, 동물도 나갈 수 있죠.
응.
그래서 고양이들도 점프해서 넘어오거든요. 그 정도로 높은데 다혜가 그날따라 늦잠을 잤어요.
침대 들어가면 못 나가요. 응.
그래가지고 가드를 이제 자고 이제 늦게 내렸어요, 저희가.
응, 응, 응.
근데 내리는 도중에 봤는데
이불에 오줌을 싼 거지. 또 강태 침대 이불에 오줌을 쌌어. 그거 못 참고.
그때 진짜 엄청 화가 나서 뭐라 했거든요.
근데 우선은 제가 잘못한 거 아니죠? 그래서 강아지들이 오줌 실수를 했잖아? 근데 걔네가 잘못했냐? 그 대답을 해봐.
강아지들이 오줌 쌌으니까 잘못했지.
근데 우선은 강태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제가 말을 하는 거는 강아지들의 지능이 오줌이 마려울 때 엄마, 엄마 아빠 나 오줌 마려우니까 가드 좀 내려줘요 라고 할 수 있는 지능이 아니잖아요.
아니 해.
뭐 표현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이 있고 못하는 아이들이 있잖아. 할 수 있는 아이들은 그래도 표현을 되게 강하게 하는 거고, 이게 지금 강태가 하는 말이 버찌가 그랬어요. 오줌 마려우면은 흥흥흥 이러면서 알려주고 긁고 저희한테 알려줬어요.
긁고 시그널을 보냈지.
그러니까 버찌는 표현을 하는데 다비바니는 못한다 이건데, 모든 아이들이 그렇게 자기가 오줌 마려울 때 엄마 아빠 옆에서 나 오줌 마려워 이렇게 하는 아이들이 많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동물은 동물로 봐야 된다 이거지.
인정하는데 테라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뭐요?
가드가 설치기 때문에 더더욱 이제 가는 게 힘들어졌어요. 밑에 방수 패드 빼야 되지, 위에 커버 빼야 되지, 걸어 침대 두 개 붙어 있으니까 양쪽에 손을 쑤셔 박으면 맨날 여기 까지죠.
<laughs> 알아, 알아.
근데 또 쭉 빼다 보면 이제 또 걸리죠. 근데 한쪽 이게 침대가 엄청 두껍거든요. 이만한 게 아니야.
와, 이거 진짜 논쟁거리다.
봐봐.
이거 완전.
봐봐. 이게 여러분, 이게 기존 그 매트예요.
이거 두 배잖아.
PSRG. 근데 저희 베스트슬립 요만해요.
우리 침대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엄청 쭉 내려가 당겨지거든요. 끼우는 게 진짜 일이에요. 거기다 가드가 설치되어 있어요. 가드 앞부분에 모서리에 손이 걸려서 놓기도 힘들지. 이게 한쪽만 가냐?
오케이.
거기다가 빨래 돌리러 가야 되죠. 빨래 돌리고 나서 또 빼면 이제 그 다음 이제 또,
오케이. 저는 이제 이렇게 대화를 하면 밑도 끝도 없잖아요. 서로 감정 싸움이, 그러니까 나는 이게 살면서 진짜 강태랑 살면서 서로 감정 싸움 할 게 너무 많은데 요런 문제로 감정 싸움에서 짐승까지 껴서 싸우고 싶지 않은 거야.
아, 죄송해요. 제가 좀 감정이 올라갔어요.
나는.
나도 싸우고 싶지 않아.
강태는 강아지를 따로 바닥에 재우자라고 했는데 우리 바니가 13살이에요. 근데 나랑 몇 년 동안 항상 붙어서 자던 애를 굳이 갑자기 이불에 가드를 올려놓고 안에 실수했다는 이유로 그다음부터 나랑 떨어지자면은 바니 같은 성격에 오랫동안 나랑 그렇게 살던 노견은 계속 자지도 않고 나만 쳐다보고 울고 있단 말이야.
안 해봤잖아.
강태야, 너는 근데 노견 키울 자격이 없다. 안 되겠어. 그냥 나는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아니야, 미안해. 아니야.
나 엄마한테 맡길 거야. 아니, 나는 이게 이런 대화가 너무 싫은 거야.
아니요, 여러분.
<laughs>
다이반이 그래도 두고 가. 내가 잘 키울게.
아니야. 아니야. 너는 아량이 넓지 못해서. <laughs> 아니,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최근 일로만 하면 가드가 올린 상태에서 강아지들이 나갈 수 없는 사각지대에 가둬놓고 거기에 오줌 쌌다고 뭐라고 하는 게.
응. 좀 참으면 안 됐을까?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그러니까 좀 참으면 안 됐을까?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물어봐. 나 진짜 여기 우리 동물 키우시는 분들 많잖아. 그러니까 이거 물어봐. 이런 해결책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이제 바니가 노견이다 보니까 조금 더 편안한 곳에 맡겨놓을까 이랬는데 강태가 막 싫다고 하니까 더 맡기고 싶은 거예요. 강태를 못 믿어서 그런 건 아니고. 그래서 뭐 더 할 말이 있는겨?
이게 아니, 여러분, 저는 걱정인 게 뭐냐면요.
응, 응.
안 데리고 있으면 나도 좋지, 편하고. 근데 걱정돼서 그런 거예요.
왜 어떤 게 걱정?
나랑 있으면 그나마 얘네들이 그냥 널 기다린다고 그냥 휴식을 취할 수 있는데, 근데 너가 장모님 댁에 맡겨놓으면 얘네들은 계속 그럴 거야.
응.
계속 짖고, 무슨 소리만 나면 달려나가고.
편한 건 있음. 근데 마음이 아프지 떨어지니까.
근데 이제 여기 과정에서는 그런 게 있죠. 저희가 이제 웬만해서 떠난 친구들을 언급을 이제 안 하려고 하지만 그런 영향도 있어요. 이제 떠난 친구 노견과 아이들의 신경 변화가 좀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덜하게 스트레스를 줄 수 있고, 이제 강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는 버찌는 잘 우리한테 표현을 해줬는데 다비반이는 못한다. 요것도 좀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조금 언급을 피하려고 해가지고 이렇게 자세히 말을 안 하긴 하는데 각자의 입장이 조금 더 있긴 해요.
근데 진짜 버티가 진짜 똑똑했어. 말도 잘하고.
말을 어떻게 돼?
말이 아니고 표현 잘하고. 생각해보면 말티즈가 되게 똑똑한 애 같아.
아, 말티즈 진짜 매력적이야, 난 내가 봤을 때.
근데 나는 요즘 진짜 치와와 보는데 그렇게 웃기더라.
왜?
주인한테 얼마나 앙칼진지 알아?
어, 귀여워. 근데 치와 애들이 그래.
앙 하면서.
근데 물어도 안 아픈 것 같아, 그거는.
아, 살살 문제 치와 애들은 주인은.
근데 이제 어쨌든 그랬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과거에 예전에 우리 있잖아, 애기 낳기 전처럼 싸우긴 했는데
좋은 현명한 대처법을 알려주세요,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저희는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전 다이랑 계속 놀아줘야 돼가지고.
네, 빨리 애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 다 일로 아빠랑 놀자 이제.
근데 여러분 진짜 꿀팁 하나 우선 여기서 드릴까요? 진짜 열받으면 초콜릿 사 먹지 말고 탕후루 사 먹어. 진짜 기분 바로 풀려.
아, 그래?
탕후루 완전 달아가지고, 그러니까 열받으면 탕후루 사 먹으세요, 여러분.